노안은 수정체뿐 아니라 눈 주변 근육이 약해져서 생깁니다. 안경만 바꾸면 끝이 아닙니다. 매일 삼 분. 시력을 잃기 전에 눈 근육을 강화해야 합니다. 노안 지연의 핵심 운동 세 가지를 공개합니다. 첫째, 원근 교차 운동입니다. 엄지손가락을 코앞 십오 센티미터에 두고 응시합니다. 오 초 후 가장 먼 곳을 오 초간 바라봅니다. 수정체의 두께를 조절하는 근육을 단련하는 가장 기초적인 훈련입니다. 둘째, 팔자 그리기 운동입니다. 눈을 감거나 뜨고 눈동자로 공중의 팔자를 천천히 크게 그립니다. 상하좌우 눈동자를 움직이는 외안근을 부드럽게 풀어주어 초점 이동 속도를 빠르게 회복시킵니다. 셋째, 눈 주변 혈점 지압입니다. 눈을 감고 눈썹 안쪽 끝, 눈 아래 중앙, 관자놀이 부위를 지그시 오 초간 눌러주세요. 눈 주변 혈액순환을 극대화해 피로를 풀고 시신경 기능을 활성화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핵심 운동으로 노안의 진행을 멈추십시오. 다음 영상은 무릎 관절염 통증, 쉬면 더 악화됩니다. 닥터의 세 가지 처방입니다. 구독하고 바로 확인하세요.